시작하자. 먼저 팔십오 번. 이제 팔십오 번 보자. 팔십오 번 보면 A 더하기 B가 사야. 그리고 A제곱 더하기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얼마? 십삼. 그러면서 A 삼 승 더하기 B 삼 승 구하라 이거야. 뭐 너희들 이거 삼 승은 어디에서 나와? A 더하기 B의 삼 승은 A 삼 승 더하기 B 삼 승에 삼 에이비 A 더하기 B에서 나오지. 그죠? 그러면 얘는 사잖아. 그러면 사의 삼 승이니까 육십사. 얘 사잖아. 그러면 얘는 십이 에이비. 그러면 난 에이비만 알면 되네 이제. 그럼 얘, 야, 이거 둘이 바꾸면 뭐야? A 더하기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비 아니야? 그리고 더하기 B제곱 에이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가 십삼이라는 거 아니야? 근데 얘가 얼마야? 사잖아. 사니까 십육. 빼기 에이비가 십삼이어야 돼. 그래서 에이비는 얼마? 삼이 되지. 얘 삼이라고. 그러면 삼십육이 되겠지. 그럼 얘는 얼마 돼야 돼? 이십팔이 되면 되겠네. 답은 삼 번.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 팔십, 구십오 번 갈게. 구십오 번 갑시다. 야, 구십오 번 보면 이거야. 삼 엑스 삼 승 더하기 오 엑스 제곱 빼기 십일 엑스 더하기 이를 뭐로 나눠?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눠. 어, 얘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눴어. 근데 몫은 큐 원 엑스, 나머지는 알 원 이렇게 됐대. 그때 얘를 다시 뭐로 나눠? 삼 엑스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몫은 큐 투, 얘가 큐 투 엑스, 그리고 얘는 알 투래. 이렇게. 네? 근데 원래 어떻게 했어? 얘는 그냥 내려오면 얘 곱하기 얼마 한 거야? 삼 한 거잖아. 그러면 얘는 내려올 때 어떻게 해야 돼? 삼분의 일을 곱해줘야지. 다시 말하면 큐 투 엑스라는 거는 뭐야? 삼분의 일에 큐 원이라고. 그리고 얘는 그냥 바로 내려오면 되잖아. 그래서 알 원과 알 투는 같다 이거네. 네. 그래서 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거 지워도 되지 이제. 결국 난 큐 원과 알 원을 구해야 돼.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 조립제법 해야지. 삼, 오, 마이너스 일, 이. 뭐로 해? 삼분의 일로.
삼분의 일로 하면 삼, 일이고, 아니 일이 아니지. 얘는 맞지? 얘랑 얘랑 하니까 얼마? 아우, 왜 그래? 해봐.
예.
아니, 일. 그리고 육이지? 얘랑 하니까 이, 마이너스 구. 얘랑 하니까 마이너스 삼. 그리고 나서 얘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면 얘는 정확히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빼기 구 빼기 일. 그러면 이게 뭐야? 큐 원 엑스고 이 마이너스 일이 알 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뭐야? 어, 문제는 큐 원 엑스 더하기 알 투 더하기 큐 투 엑스 그리고 더하기 알 원 이렇게. 근데 알원과 알투는 다 마이너스, 얘는 뭐야? 그냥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 큐 원 엑스하고 큐 투 엑스가 뭐냐 이거야. 근데 큐 투 엑스는 삼분의 큐 원이잖아. 맞아? 그러면 이거 지워도 돼? 이제? 이거 지운다. 대신 이 큐 투 이거 대신에 이걸 집어넣을 거야. 삼분의 일. 그러면 집어넣으면 얘는 삼분의 일의 큐 원 엑스니까 결국 삼분의 사 앞에 마이너스 붙고 큐 원 엑스가 되겠지. 근데 큐 원은 얘 나왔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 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빼기 구. 얘 정리한 게 답이네. 그래서 삼을 약분해. 얘 삼을 약분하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지. 거기에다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이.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네. 그래서 답은 이 번. 다음 구십팔 번 봅시다. 구십팔 번 보자. 자, 구십팔 번 보면 어쨌든 이런 직육면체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얘를 A, 얘를 B, 얘를 C라고 할 거야, 그냥. 그리고 나서 삼각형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직육면체 겉넓이가 사십이야. 겉넓이. 그러면 에이비가 두 개, 비씨가 두 개, 씨에이가 두 개니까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가 겉넓이잖아. 그게 얼마야? 사십이.
여기까지 됐지. 그리고 나서 그 이 빨간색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야. 세, 원래 얘 길이는, 얘 길이는 여기가 A고 여기 B니까 얘는 루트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A제곱 B제곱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는 A고 C잖아. 그럼 루트 A제곱 더하기 C제곱이야. 얘 길이는 루트 B제곱 더하기 C, C제곱이지. 근데 이 세 변의 길이, 길이 각각의 제곱의 합이야. 그러면 A 두, A제곱 두 개, B제곱 두 개, C제곱 두 개지. 이 길이의 제곱의 합이 얼마? 사십사야. 아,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이십이라는 식이 하나 나온 거지. 그리고 나서 세 모서리의 길이 합이야. 그러면 A가 몇 개? 네 개 있고 B도 네 개 있고 사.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냐 묻는 거야 이제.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플러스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잖아. 근데 얘가 이십이고 얘는 사십이잖아. 그러면 얘는 육십사지. 육십사는 팔의 제곱이다. 그래서 얘가 얼마야? 팔이야. 그래서 답은 삼십이가 답이겠네. 다음 백이십일 번 갑시다. 백이십일. 백이십일 번은 엑스 삼승 빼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그리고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에프엑스 더하기 x 더하기 일. 그래서 이 항등식이래. 근데 얘 몇 차야? 삼 차지? 얘 삼 차잖아. 그럼 이 차니까 에프엑스는 몇 차?
일 차.
일 차. 그리고 최고차계수 얼마야? 일이지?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로 잡으면 돼? x 더하기 k로 잡을게 그냥. 먼저. 그리고 k도 잡을 거야. 잘 봐. k. k도 잡으면 먼저 여기 이 차항 계수가 없지. 이 차항. 그러면 이 차항 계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와. 그러면 얘 마이너스 x제곱이고 얘는 더 케이엑스제곱이니까 없어져야 돼. 그럼 k는 얼마 돼야 돼? 일 돼야지. 여기까지 됐나? 끝났지 이제. 이제 계수 비교하면 되겠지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상수항, 간단하게 상수항부터 볼까? 상수항은 얘가 일이잖아. 근데 더하기 이가 있네 여기. 아, 이 b는 얼마? 삼 이렇게 쓰는 거야. 다음에 일 차항 이제 x의 계수. x의 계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x의 계수는 이거 x고 얘는 마이너스 x니까 없어졌지. 근데 x 살아있잖아. 그러면 더하기 x니까 a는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일 돼야 되네. 그래서 A하고 B의 곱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찾으면 되겠네. 네? 뭐 이걸 넘겨서 얘로 나눠서 해도 돼. 근데 이, 아마 이것보다 더 오래 걸릴 거야. 네? 다음 백삼십일 번 할게. 백삼십일 번 보면 x 빼기 y는 일이에요. 이거일 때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결국 뭐야? 아, 어떤 x, y를 집어넣어서 성립해야 된다 이거야. 단 이 조건을 만족하는 x, y일 때 이거야. 그리고 나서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y제곱 빼기 이엑스와이 씨와이 플러스 이는 항상 성립해야 된다 이거야. 됐나요? 네? 어... 이건 안 해봤는데, 어? 원래는, 원래 이따 한번 해볼게 내가. 잘 봐. 원래는 이렇게 보면 문자가 두 개잖아. 그래서 한, 원래는, 원래 정석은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해서 대입한다 이거야, 그냥. 그러면 대입 먼저 풀이부터 해보자. 에이엑스제곱 bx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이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c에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네? 그래서 전개를 해. 어우씨. 얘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 얘는 더하기 씨엑스 빼기 c 이렇게 있지. 그래서 계수, 이제 계수 비교하자. 얘, 얘, 얘 이거잖아. 그러면 얼마야? a 마이너스 일의 x제곱 이렇게. 다음에 x항. x항은 이거 이거 없어지지 지금. 그래서 더하기 b, b가 있고 여기 c, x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상수항. 상수항은 일 마이너스 c 이잖아. 그러면 삼 마이너스 c는 영 이렇게. 근데 어떤 x를 집어서 성립해야 되잖아. 그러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 되니까 a는 일이 돼야 되고 c는 삼이 되면 b는 마이너스 삼이 돼야지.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결국 일 나오겠네. 네? 그리고 한번 해볼게. 잘 봐. 지우고. 어떻게 풀, 안 해봤는데 이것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야, 이 뜻은 모든 x와 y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잖아. 어떤 값을 집어넣으면 되지. 그러면 나는 얘를 대입할 때 어, 먼저 c 값부터 구하려면 얘가 영이고 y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거야. 그래서 성립해야지. 그러면 x에다 영, 영 하면 여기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거잖아. 그러면 일이고 영 하면 없어지고 얘 마이너스 일 하면 마이너스 c 플러스 이는 영이 나와야지. 그래서 아, c는 삼이구나. 이렇게 이렇게 찾고, 다음에 이제 어, y가 영일 때 해볼까? y가 영일 때? y가 영일 때 영일 때 일이잖아. 그러면 a, b, 영, 영, 영 더하기 더하기 이는 영. 아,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구나. 근데 내가 구하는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잖아. 일 나오겠네. 이렇게 구해도 되겠죠? 근데 굳이 a하고 b 값을 더 구하고 싶으면 문자 하나 더 집어넣어야지. 이게 답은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다는 거. 다음 백삼십육 번 맞지? 백삼십육 번 백삼십육 번 갑시다. 백삼십육 번 보면 엑스 삼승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얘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은 모르지만 나머지가 얼마래? x 더하기 이. 얘도 어떻게 풀면 돼? 아까 방금 했던 구십오 번, 팔십오 번 둘 중에 똑같지? 얘가 뭐냐? 이 차, 얘 삼 차잖아. 얘 큐엑스는 몇 차 돼야 돼? 일 차 돼야지. 그리고 최고차 일이니까 x 될 거고, 다음에 k 이렇게 잡을까 먼저? 근데 또 이게 x의 계수가 없잖아. 얘 x의 계수 없지. x의 계수가 없으니까 x의 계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어, 케이엑스 더하기 x 이게 영이 돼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케이엑스는 영이니까 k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 돼야지. 그래서 k는 마이너스 끝났지? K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러면 이제 x의 제곱 계수 찾자. X의 제곱 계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x제곱이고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네. 이제 상수항. 상수항은 얘하고 얘 상수항이니까 얼마? 이잖아. 그리고 또 이가 있네. 그래서 b는 사가 돼야지. 그래서 둘이 곱하니까, 둘이 곱하니까 에이비의 곱은 얼마? 마이너스 사 이렇게 답 내면 되겠네. 네? 다음 백사십 번 가자.
백사십 번 보자. 백사십 번. 야, 백사십 번 보면 에프엑스를 이렇게 엑스 삼승 더하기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일을 일을 어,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눠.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눠. 목은 몰라. 근데 나머지는 알원 이렇게 됐지, 여기까지. 그리고 똑같이 에프엑스를 뭐로 나눠? <clears throat> x 더하기 a로 나누면 돼. 당연히 몫은 모르지, 에프엑스. 근데 나머지는 알투 이렇게. 알투일 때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이거야, 결국. 근데 먼저 얘부터 정리 좀 할게. 알원은 얘 영 되는 게 a잖아. 그러면 a를 집어넣으면 에이 삼승 플러스 에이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알원이 되는 거고, 얘 영 되는 게 마이너스 a잖아. 그럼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삼승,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 이게 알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두 식을 더해. 더하는 이유는 알원 더하기 알투가 육이라고 알려줬잖아. 그래서 둘이 더해. 그럼 없어지면서 이에이제곱 더 이는 알원 더하기 알투고 얘가 얼마? 육이다 이거야. 그러면 이에이 제곱은 얘 넘어가니까 사고 에이제곱은 이잖아, 결국. 근데 문제는 이제 문제는 뭐야? 엑스 마이너스 에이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은 케이엑스, 나머지를 구하라. 나머지를 구하라 해봤자 일 차지. 나머지 뭐 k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그냥. 근데 알제곱이 얘가 얼마야? 이잖아. 그러면 얘 영 되는 게 이니까 이 k는 뭐야? 에프 이 값 얼마냐 묻는 거지 그냥. 그러면 이 집어넣으면 팔, 사, 사, 일. 그러면 십이 더하기 육이니까, 아, 십이 더하기 오니까 답은 나머지 십칠 나오네. 네, 다음 백사십일 번 갈게. 백사십일 번. 백사십일 번 보자. 야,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어. 합과 이게 있어. 근데 문제는 이거야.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뭐로 나눠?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대. 근데 몫은 몰라. 근데 나머지는 빼기 일.
그리고 나서 에프엑스의 제곱. 뭐 이거 지금 내가 쓰고 있지만 너희 시험장에선 바로 써. 원하는 건 딱딱 끝내야지. 얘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 목은 몰라 px. 근데 나머지는 얼마? 십삼. 그러면 너희들은 이걸 보자마자 뭐 이 대입해서 아 에프 이 더하기 지 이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식 하나 뽑고, 얘도 이 대입하니까 에프 이의 제곱 지 이의 제곱은 십삼. 이걸 뽑는 게 포인트지. 그냥 그냥 한번 써준 것 뿐이지 난. 그리고 나서 지금 뭐야? 지금 문제 에프엑스의 삼 승 지엑스의 삼 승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뭐는 모르지만 나머지 어, a라고 하자. 나머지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결국 뭐 구하는 거야? 에프 이의 삼 승 더하기 지 이의 삼 승이 뭐냐 묻는 거야 그냥. 그러면 얘를 귀찮으니까 이제 얘를 어떻게 바꿔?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일인 거고 얘는 뭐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삼인 거야. 그리고 나서 엑스 삼 승 더하기 와이 삼 승 뭐냐 묻는 거야 그냥. 그러면 먼저 얘를 구하기 위해선 곱하기가 필요한 건 아니잖아. 그래서 여기서 곱하기 구해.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그러면 얘 일이잖아. 얘 십삼이고. 그러면 이 엑스와이는 얼마? 마이너스 십이가 돼야 돼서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육. 이게 나오겠지. 그러면 이건 어디에서 나와? x 더하기 y의 삼 승. 이렇게 하면 되겠지. 원래 나는 이거 바로 넘겨서 쓰긴 써. 근데 너희들도 훈련되면 해도 되지. 얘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삼 승이니까. 얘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삼이고 이거 마이너스 육이잖아. 그럼 플러스 십팔이네. 그럼 얘 얼마냐 이거야. 마이너스 십구 나오겠네. 됐나 여기까지? 다음 사십삼 번 갑시다. 백사십삼 번. 백사십삼 번 보면 엑스 삼 승 에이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
그리고 몫은 아 나눴을 때 나머지 나머지는 모르지만 그냥 알 원이라고 할게요, 그냥. 왜냐면 A가 여기 있으니까 안 쓴 것 뿐이야. 그리고 얘 나머지와 x 더 얘를 x 더하기 일로 나눠. 몫은 몰라, px. 나머지도 알원이 된다 이거야 지금. 그때 A가 뭐야? 결국 얘는 여기에다 이 집어넣은 거랑 여기 마이너스랑 같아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이 대입해. 그럼 팔, 사 에이. 이 대입하면 빼기 팔 더하기 오잖아. 그거 없어지면서 사 에이 더하기 오가 나와. 이거랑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 마이너스 일 에이 사, 오. 그래서 A 플러스 팔과 같다 이거야. 그러면 삼 에이는 삼이니까 A는 일 나오겠다. 답은 삼. 다음에 백사십팔 번 갈게. 백사십팔 번. 백사십팔 번 보면 또 에프엑스를 뭐야 <clears throat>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 다음 몫은 몰라. 그리고 나머지는 이 엑스 더하기 오. 그러면 어쨌든 인수분해 되니까 인수분해까지 해, 해놓을게. 이렇게. 이렇게. 다음에 똑같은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로 나눠. 몫은 몰라. px. 근데 나머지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그러면 얘도 인수분해 되니까 x 마이너스 이, x 더하기 일만 뽑아 놓을게 그냥. 이렇게. 그리고 나서 문제는 뭐야? 에프엑스를 뭐로 나눠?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육으로 나눠. 당연히 몫은 몰라. 근데 나머지 구하래. 이 차잖아. 그러면 나머지는 뭐야? ax 플러스 b. 이게 내가 원한 알엑스. 아, 알엑스라는 건 결국 뭐야? ax 더하기 b다 이거야. 그러면서 지금 뭘 구하는 거야? 알 마이너스 일이 얼마냐? 아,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뭐냐? 이거야. 근데 얘 또 인수분해 되잖아. x 더하기 삼, x 마이너스 이렇게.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마이너스만 이제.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삼이 있네? 그래서 여기에서 뽑을 수 있는 건 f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 집어니까 마이너스 일 이거 나온 거야. 그러면 얘 밑에다가 식스니까 마이너스 삼 집어니까 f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 이게 얼마? 마이너스 일. 이게 나온 거야.
그럼 얘 이잖아. 이 대입한 건 육이지? 아, 에프 이는 이 하면 이에 육 하니까 사잖아. 그럼 여기도 이 대입해 이제. 에프 이는 이에이 더하기 b는 사. 그래서 두 식은 빼. 그러면 얘 마이너스 오에이는 마이너스 오니까 a는 일이 되네. a가 일이야. 그럼 b는 얼마 돼야 돼? 이가 돼야지. 그래서 내가 원한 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니까 답은 원하는 답은 일이 나옵니다. 됐네.